아들아, 아침은 먹고 가야지. 아버지, 걱정은 하지 마세요. 교복 입고 팬티 입고 오늘도 난 학교에 간다.
아들아, 마이는 입고 가야지. 아뿔싸, 어쩐지 허전하더라. 파란 티셔츠에 배지 하나는 내 차밍 포인트. 오늘도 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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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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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 돌아라 교내 열두 바퀴. 학교에서 밥값하는 난 금호인, 금호고의 학생 난 금호인. 안 되면은 될 때까지 상상성의 학생들 금호 역사 한 페이지야.
어쨌거나 공부하는 난 금호인, 지구인의 대표 난 금호인. 토끼들과 함께 열네 시간 갇혀있어.
위 아래로 비공 백 퍼센트.
얘들아, 야자는 하고 가야지.
선생님, 오늘은 집에 갈게요.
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 찍고 나서 오답 한 바퀴.
내일도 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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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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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 돌아라 교내 열두 바퀴.
학교에서 밥값하는 난 금호인, 금호고의 학생 난 금호인. 안 되면은 될 때까지 상상성의 학생들 금호 역사 한 페이지야.
어쨌거나 공부하는 난 금호인, 지구인의 대표 난 금호인. 토끼들과 함께해요 열네 시간 갇혀있어. 위 아래로 비공 백 퍼센트. 모레도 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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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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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니다. 돌아라 교내 열두 바퀴. 학교에서 밥값하는 난 금호인,
금호고의 학생 난 금호인.
멋지구나 잘생겼다 오각형의 S자야. 아 참 그건 슈퍼맨이지. 어쨌거나 공부하는 난 금호인, 지구인의 대표 난 금호인.
상상성을 발휘하는 금호고는 일지망
삼, 일.
정의의 금호인.